그때는 저도 약간 좀 흥분을 했죠. 이런 게 어딨냐. 이제 와가지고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 너 무슨 일처리를 이렇게 하냐. 겨울 인턴십을 해보는 건 어떠냐. 내년에. 그 경험을 통해서 제가 진짜 배운 이 레슨, 교훈이 제 인생에 약간 트로피 같은 시간이에요. 아, 내가 생각만 하면, 내가 원하면 못 이룰 꿈이 없구나 하는 돈다운 돈을 좀 벌고 싶었거든요. 이제는. 진짜 이런 감동적인 인터뷰를 뒤로 하고 저는 이제 좀 전에 아까 인터뷰를 했던 인사과에 이제 갔어요. 아까 저를 인터뷰하셨던 분이 안 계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분보다 조금 높은 인사과장 같은 이런 분이 Can I help you? 이러길래 아, 뭐지? 이러이러 해가지고 여기서 나는 시작 날짜를 알려주고 가야 돼서 기다리고 있다 그랬더니 아, 그냥 여기 포스트잇에다가 써가지고 책상 위에 놓고 가라는 거예요. I'll let her know later. 내가 이따가 전해줄 테니까. 그래서 오케이 해놓고서 이제 써놓고 갔어요. 그때가 이제 5월, 6월 약간 이런 때여가지고 이제 봄이었는데 나왔는데 그 건물 안이 되게 깜깜했다가 나오는데 진짜 햇빛이 쫙 이렇게 되게 찬란하더라고요. 그날 날씨가 진짜 좋았어요. 날씨 너무 좋은데 진짜 여러분 기뻐서 울어본 적 있으세요? 진짜? 너무 행복해갖고 행복에 겨워서 울어본 적이 저는 그때까지는 없었어요. 한 번도. 그 이후에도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그날 저는 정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너무 행복해서 진짜 울었어요. 그 소니뮤직 이제 나와가지고 센트럴파크 쪽으로 이렇게 걸으면서 이렇게 되게 햇빛이 되게 찬란한 날인데 너무 진짜 아, 내가 지난 2년간의 이런 모든 이런 게 다 이렇게 주마등처럼 정말 지나가면서 막 눈물이 진짜 나더라고요. 너무 행복해가지고. 더울랑 말랑 하는 봄날이었는데 진짜 이 햇빛을 받으면서 지하철역까지 막 울면서 진짜 행복에 겨워가지고 이제 갔거든요. 그러고 나서 저는 이제 할 일들이 이제 많이 있었어요. 그 인턴십 전까지 이사를 일단 해야 됐었고 한국에 한 2주 정도로 이제 갔다 오기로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사를 하고 한국에 이제 갔다 와가지고 출근을 하기로 한 일주일 반, 2주일 정도 전에 follow-up을 한 거예요. 면접 보고 와서 이메일을 보냈었어요. 이러이러 해가지고 너한테 노트는 남겨놓고 왔는데 아무튼 너하고 면접을 봤었던 누구다. 몇 월 며칠 날 일을 하기로 됐다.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 근데 답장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거기에서는 그냥 냅뒀어요. 냅두고 이제 한국 갔다 오고 이사하고 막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사이에는 한 달 반 정도에 이제 아무튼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했던 사람인데 never heard back from you. 그래서 just checking in. 언제 언제쯤에 일을 시작한다고 했었는데 어떻게 하면 돼? 이메일을 보내면서도 뭔가 조금 쎄한 느낌이 있었어요. Follow-up의 중요성을 저는 그때 이제 배웠는데 그 인사 담당자가 아, 여름 인턴은 이미 다 뽑았어. 그러니까 너 빼고. 너 빼고 여름 인턴 이미 다 끝났다는 거예요. 물 한 모금 하고. 인생의 레슨이에요. 제 기억으로는 다시 찾아가가지고 가서 그 face to face로 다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일이냐. 그때는 저도 약간 좀 흥분을 했죠. 이런 게 어딨냐. 나는 그때 면접을 받고 너한테 시작 날짜를 주고 갔었고 follow 이메일도 보냈지만 never heard back from you. 난 그냥 네가 바쁜 줄 알고 아무튼 나는 follow 이메일을 보냈으니까 기다렸다가 지금 이제 일 시작 얼마 전에 한 건데 이제 와가지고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 너 무슨 일 처리를 이렇게 하냐. 되게 미안해 하기는 했어요. 이 사람은. 아, 진짜 미안한데 거기에는 이미 인턴 다 뽑아가지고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사실 지금까지도 솔직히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고 그때도 저도 되게 이거를 fight하고 argue 하려고 되게 노력을 했지만 아무튼 거기는 이미 다 뽑혔다. 콜롬비아 레코드에 들어가면 어떠냐. 콜롬비아 또 이제 소니 안에 있는 레코드사 중에 하나인데 콜롬비아 안에는 비얀세가 있다 이러는 거예요. 비얀세로 날 꼬시는 거야. 비얀세 너가 그쪽으로 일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꼬셔보려고 하더라고. 근데 콜롬비아는 비얀세 빼고는, 그러니까 비얀세가 거기에 있는 것 자체가 약간 odd하게 보일 정도로 거기는 완전 백인들 락 뮤직 하는 음반사였어요. 거기에 비얀세가 왜 여기 껴있지 할 정도로 약간 락밴드 이런 것만 전문으로 하는 거였기 때문에 저는 그 전에 아틀랜틱에서 락밴드 하는 거를 해봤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원하는 것만 하지 못하고 그 레이블에서 보통 성격에 맞는 그런 락 뮤직을 해야 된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어요. 얘가 나를 아무리 비얀세로 꼬셔봤자 가면 난 락밴드만 서포트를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싫었어요. 그래서 나는 알리샤 키스 때문에 소니 뮤직에 온 거고 인터뷰도 패스를 했는데 이렇게 된 게 이해가 안 되고 난 콜롬비아는 가기 싫다. 그랬더니 그러면은 겨울 인턴십을 해보는 건 어떠냐. 내년에, 그때가 여름이었으니까 6, 7개월 이후에 시작을 할 수가 있다. 이제 학교에도 정식으로 항의를 했고 이 여자가 일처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다 얻은 걸 놓쳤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컴플레인을 했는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이제 그때 유니버설에서 또 인터뷰 기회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계획은 소니뮤직이었지만 당시에 조금 더 핫한 뮤지션들이 있는 데는 유니버설이었거든요. 더 규모도 더 크고 소니뮤직보다는 규모도 더 크고 좀 더 핫한 아티스트들이 더 많이 있었고 좀 더 잘 나가고 있었어요. 당시에 유니버설이 최전성기에 리아나, 카니에 웨스트, 저스틴 비버가 다 적극적으로 되게 막 정말 활동을 하고 있는 데가 다 유니버설이었기 때문에 거기도 면접을 봤어요. 그래서 됐어요. 어차피 소니뮤직은 지금 당장은 콜롬비아밖에 못 들어가고 내년까지는 시간이 이게 뜨니까 그럼 그때까지 난 여기서 일을 해야 되겠다. 유니버설에서 거기는 Mastering Studios라고 그러니까 스튜디오였어요. 그래서 스튜디오인 것도 저는 약간 흥미로웠거든요. 엔지니어분들 옆에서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음반사하고는 조금 다른 경험이어가지고 마스터링 같은 경우에는 믹싱 엔지니어들은 많이 있지만 마스터링 하는 엔지니어는 세계에서 손꼽아요. 소수의 마스터링 엔지니어들이 거의 모든 음악을 다 이걸 하시기 때문에 그냥 자기들끼리 돌아가면서 그래미상을 받고 하는 약간 이런 시스템이었어요. 거기에서 일하시는 이런 분들도 다 그래미상 한 번씩 받으신 이런 분들이었는데 인턴으로서 가장 따뜻한 환경에서 일을 했던 곳이 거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음반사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하는 걸 아시고 엔지니어분 중에 좀 높으신 분이 너 데프잼 갈래? 내가 소개시켜줄게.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이제 소니뮤직으로 갈 수 있는 타이밍이 됐을 때 이분이 데프잼에 연결을 해주셔가지고 나는 가게 약간 조금 정이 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알리샤 키스나 피터 엣지 이쪽이랑은 관계가 없는데 뭔가 난 이렇게 정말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행복했는데 그 경험이 바닥으로 떨어진 다음부터 약간 솔직히 그렇게 좋은 기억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는 좋은 경험만 있었고 지금 유니버설에서는 이분이 또 되게 좋게 내가 원하는 부서로 마케팅이랑 A&R 이쪽으로 딱 해준다고 하니까 솔직히 마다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면접을 봤을 때도 이미 저는 거의 약간 내정자였어요. 그래서 됐어요, 데프잼에. 그래서 데프잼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데프잼에서도 1년 동안 일을 했었거든요. 소니뮤직 인터뷰를 보고 이렇게 하긴 했지만 결국 이제 일을 못했지만 그 경험을 통해서 제가 진짜 배운 이 레슨, 교훈이 follow-up의 중요성이었어요.
Follow-up의 중요성. 그래서 저는 follow-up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렇게 어긋났잖아요. 제가 나중에 부동산을 하면서 정말 최우선으로 생각을 했던 일의 이런 부분이 following up이었어요. 어느 industry에서나 following up 하는 게 follow up 하는 게 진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다시 돌아간다면 이메일을 보내서 답이 안 왔을 때 또 보내고 just checking in 하면서 계속 보낼 수 있잖아요. 내가 뭐 꿀릴 게 없으니까 답이 올 때까지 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I'll stay on top of it. 그거를 조금도 놓치지 않고 계속 follow up을 해가지고 어떻게든지 제 걸로 아마 만들었을 거예요. 그때 이제 20대 초반에 저는 그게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왜냐면 I just assumed that everybody's doing their job. 다 자기 일을 철저히 할 거라고 저는 그냥 믿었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냅뒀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이 미국 사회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어이없는 실수들을 하더라고요. 좌절이 됐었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일을 하고자 했던 음반사에서, 그러니까 미국 정말 최고 이 mainstream 최주류의 이런 음반사에서 일을 했었기 때문에 저는 되게 좋은 경험이었고 저희 엄마 같은 경우에는 아, 네가 돈도 안 받고 그런 데서 일을 하냐 속상해 하셨거든요. 근데 사실 저한테는 되게 제 인생이 약간 하이라이트였고 제 인생이 약간 트로피 같은 시간이에요. 정말 금메달 같은 시절이거든요, 저한테는 그게. 왜냐면 소니뮤직 코리아에서 날 안 받아주면 난 본사에 가겠다 이런 허무맹랑한 생각을 가지고 와서 그 자리에까지 갔다는 건 저는 되게 아, 내가 생각만 하면 내가 원하면 못 이룰 꿈이 없구나 하는 그거를 약간 온몸으로 경험한 그런 시간이었거든요. 약간 우울하거나 일을 안 하거나 할 때도 저로서 온전하게 있을 수 있게 해줬던 기억이 약간 그때의 기억이에요. 내가 그것도 했던 사람인데 난 못할 게 없다 사실. 그런 자신감의 약간 근간은 그때의 경험이거든요. 그때 인턴이 뭐 나만 돈을 안 받고 일한 것도 아니고 그때 모든 인턴들은 다 무급 unpaid 인턴들이에요. 그래도 줄을 서 있거든요. 그래도 유니버설에서 저 말고 다른 인턴들은 다 완전 아이비리그 학생들밖에 없었어요. 그 아이비리그 중에서 음악 좋아하는 애들이 이제 이런 데서 인턴십을 하더라고요. 유펜 비즈니스 스쿨이랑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브라운 University 그리고 저였어요. 그때 저는 그 institute 그거는 학위도 안 나오는 수료한 수료증 이런 데 출신은 진짜 저밖에 없었어요. 나머지는 다 아이비리그 학생들이어서 서로 물어보더라고요. 너 학교가 어느 학교냐? <laughs> 저는 학교가 나는 IAR이야. <laughs> Institute of Audio Research라고 하면 오케이, 그런 데가 있어? 약간 하는 그런 출신이었는데 저는 인맥이 없는 이런 미국 음반 시장에서 제가 제 connection을 만들어서 그 자리에 간 거였기 때문에 저는 진짜 지금까지 되게 정말 제 인생의 보물 같은 시간이었거든요. 소니에서는 못하긴 했지만 유니버설에서 했기 때문에 또 더 새로운 경험들도 할 수가 있었고 알리샤 키스는 못 만났지만 다른 되게 수많은 아티스트들은 이제 만날 수가 있었거든요. 제가 아까 그 소니뮤직 전화 왔을 때 top 3 아티스트 물어봤을 때 스티비 원더, 카니에 웨스트, 알리샤 키스인데 그 앞에 두 아티스트가 유니버설이었어요. 약간 그쪽에서는 내가 배우고 싶은 건 다 배웠고 내가 보고 싶은 건 약간 다 봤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결혼하고 나서는 그쪽은 약간 쳐다도 안 봤어요. 그쪽이 약간 돈도 되게 짜고 돈다운 돈을 좀 벌고 싶었거든요. 이제는 돈에 약간 이게 이제 포커스가 돼가지고 부동산에서 일을 하게 됐었는데 20대 열정을 약간 불태운 그런 경험이었었거든요. 소니뮤직을 끝으로 준비했던 썰 토픽들은 다 이제 끝이 났는데 앞으로도 썰은 저는 계속 꾸준히 풀 예정이고요. 앞으로 또 하고 싶은 거는 약간 라디오 형식으로 이런 걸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연을 받을 예정이에요. 제가 한때 약간 라디오 작가 약간 이런 것도 좀 꿈꿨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썰은 계속 될 예정이에요. 다음 영상에서 저는 또 미리 썰 주제는 풀지 않지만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을 많이 했더니 힘이 좀 빠졌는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얼만큼 제가 또 한 번 뭐에 꽂히면 약간 좀 끝까지 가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알리샤 키스가 어느 정도까지 꽂혔냐면 알리샤 키스 노래 중에 You Don't Know My Name이라는 노래 그 나레이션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노래 끝에. 노래 가사 자체가 커피숍 웨이트리스가 단골 손님을 되게 좋아하는 게 스토리가 그 노래 가사예요. 그래서 아, 너가 오면 나는 늘 우유 대신에 난 네 커피에는 크림을 넣는다. 크림 좀 비싼 거야. 물 대신에 우유를 넣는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어디 어디에 있는 커피숍에서 일하는 웨이트리스야. You know the coffee shop on 39th and Lenox? 라고 해요.
This is the waitress from the coffee house on 39th and Lenox. <laughs>
139가랑 레녹스 사이에 있는 그 블락에 있는 커피숍에서 일하는 웨이트리스다. 근데 사실 그 자리에는 커피숍은 없어요. 그 자리에 아파트가 있거든요. 그 제가 집을 구할 때 39th and Lenox의 아파트길래 저는 그 집을 계약을 해서 거기 살았어요. 내가 그 세계관에 살고 싶어서. <laughs> 이게 덕질의 끝이라고 할까? 그 세계관 어떻게든지 발을 한 발짝 담그고 싶어가지고 예, 저는 거기 살았던 적이 있네요. 그래서 진짜 그렇게 했을 정도로 진짜 알리샤 키스 완전 푹 빠졌었는데 지금은 이제 저는 K-팝을 듣고 있죠. 레드벨벳을 듣고 있지만 아무튼 그랬던 적이 있답니다. 그분이 이제 그 당시에 Single Ladies로 완전 떼돈을 벌었던 그냥 아티스트들이 오면은 그냥 시시콜콜 아, 우리 오늘 무슨 파티 있는데 오라고 가수가 직접 오라고 하는 일이 있었어요. 넌 이름이 뭐야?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얼굴도 되게 예쁘진 않은데 걔가 나름 되게 야망이 있는 인턴이었던 거예요. 쟤 누구 인턴이야? I'm gonna send her home. 어떤 일이 있었냐면.